미분법의 공식. 이제 미분을 공식을 이용해서 구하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도함수를 구할 때 공식을 이용해서. 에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어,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도함수를 구하시오라고 하면 이 에프프라임엑스의 정의를 이용했었지. 정의를 이용해서 일일이 다 대입을 하고 이걸 전개해서 다 계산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엑스 플러스 이라는 도함수를 찾았어. 근데 만약에 이제 미분법의 공식을 기억을 한다면 여기에서 바로 도함수를 구해낼 수 있어. 얘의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어. 그 공식을 지금부터 구해볼 거야. 자, 미분법의 공식. 공식이니까 당연히 외워야겠지. 자, 지금 공식하면서 밑에 증명도 다 할 거야. 증명 다 할 건데 증명도 하, 하겠지만 일단은 공식이기 때문에 무조건 외워야 된다는 거야. 자, 지금 하려는 이 공식에 나오는 모든 함수들은 미분 가능한 함수고 n은 자연수, c는 상수야. 자, 한번 해보자. 첫 번째, y는 c, 상수함수라는 거지. 상수함수를 미분하면 영이야. 예를 들어서 y는 이, 상수함수잖아. y는 이를 미분하면 y'은 영이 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 y는 x의 n제곱이라는 식이 있어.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x의 n제곱이라고 했을 때 n을 앞으로 이렇게 곱해주고 그 다음 차수는 하나 낮춰. 그래서 n 곱하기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자, 외워야 된다. 이게 제일 기본되는 공식이야. 자, 증명하겠지만 외워야 되고, 예를 들어서 y는 x의 세제곱이라면 y'은 여기 세제곱하는 삼이 앞으로 나와서 곱해지고 차수는 하나 낮아지고 그래서 삼 엑스의 제곱이 되는 거야. 세 번째, y는 c 곱하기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었어. 함수 에프엑스에 c가 상수가 곱해져 있어. x랑 상관없잖아. 그럼 미분할 때도 얘는 그냥 두는 거야. 미분을 하면 c는 그대로 곱하기 할 거고 그냥 냅둘 거고 에프엑스만 미분을 따로 해주면 돼. 그런 다음에 둘을 곱해주면 된다는 거야. y는 오엑스 제곱이라는 이런 함수가 있었어. c 곱하기 에프엑스의 꼴이지. 그러면 c는 그대로 두고 x제곱만 미분을 해. x제곱을 미분하면 이 앞으로 나와서 곱해지고 x의 차수 하나 낮아져서 일 제곱, 즉 오 곱하기 이엑스야. x제곱 미분한 이엑스. 그래서 십 엑스가 되는 거지.
그 다음 이번에는 두 개의 함수가 더하기 또는 빼기로 연결돼 있어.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이렇게 연결돼 있을 때 그건 미분하면 각각 미분하면 돼. 에프프라임엑스 더하기 지프라임엑스 또는 빼기 이런 식으로 더하기나 빼기로 연결돼 있으면 각각 미분을 해서 더하거나 빼주면 되는 거야. y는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이라는 함수가 있었어. 그러니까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의 함수지. 이때는 에프프라임엑스 더하기 지프라임엑스 해주면 되기 때문에 에프프라임엑스 사, 삼, 십이, x의 제곱. 그 다음 이, 이는 사, x 일 제곱. 그래서 이 둘을 더해주면 미분한 게 되는 거고. 자, 이번에는 곱의 미분. 두 함수가 곱으로 연결돼 있어. 아까는 더하기 또는 빼기로 연결된 거였고, 곱의 미분은 하나를 미분하고 나머지 하나 그대로 곱하고, 더하기 또 하나 미분하고 나머지 하나는 그대로 더하고. 자, 에프프라임엑스 곱하기 지엑스 더하기 에프엑스 곱하기 지프라임엑스 이렇게 해주면 돼. 예를 들면 y는 자, 이 함수를 봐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꼴이지, 그치? 그러면 이걸 미분하시오라고 했을 때 뭐 일일이 다 전개해서 미분해도 돼. 다 전개한 다음에 미분해도 돼. 근데 그러면 계산이 좀 길고 복잡하지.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미분을 할 건데 이걸 그대로 미분을 해주면 먼저 에프프라임엑스 곱하기 지엑스 더하기 에프엑스 곱하기 지프라임엑스라고 했으니까 이걸 미분해주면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지. 얘를 미분하면 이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이건 그대로 곱해주면 돼. 그 다음 더하기 이번에는 x, x제곱 플러스 x는 그대로 써주고 얘를 미분을 해. 자, 이거 미분해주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지. 그걸 여기다 곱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이거 다 하고 나면 어 그럼 이것도 다 전개해서 동류항끼리 계산하고 그것까지 해야 되는가? 뭐 그것까지 해야 되는 게 맞긴 해. 만약에 정말 실제로 서술형에서 그렇게 나왔다면 이거 어쩔 수 없이 다 해야 돼. 근데 그런 문제가 나올 리도 없고, 그리고 문제를 풀다 보면 이것도 이걸 뭐 구하시오, 에프프라임엑스를 구하시오 이게 아니라 그냥 뭐 에프프라임 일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와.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일 대입해서 답 쓰면 되는 그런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서 끝내면 돼. 책에서 연습할 때도 이걸 다 전개해서 정리할 생각하지 말고 여기까지만 써도 괜찮아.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답을 체크해. 그러고 넘어가도 괜찮아.
근데 만약 항, 어, 여기 식이 세 개가 나왔어. 자, 두 개의 곱일 때는 하나 미분 더하기 또 다른 하나 미분 이렇게 했잖아. 세 개일 때도 마찬가지야. 세 개는 이제 식이 세 개니까 세 번 하겠지, 그치? f prime x 미분, g prime x, h prime x. 그런 다음에 나머지 두 개는 그냥 곱해주는 거. 위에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니까 그냥 첫 번째 걸 확장한 거다라고 기억하고 있으면 돼. 그 다음 여섯 번째. 자, 여섯 번째 거는 어, 좀 알아뒀으면 좋겠어. 이거는 어, 모르면 다 일일이 전개해서 미분하거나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계산이 복잡해. 그래서 알아두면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자. y는 f의 ax 플러스 b가 있어. 만약에 이게 에프엑스였다면 미분하면 뭐가 돼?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당연히 f'x지, 그치? 근데 여기가 x가 아니라 다르게 생겼어. ax 플러스 b라고 생겼어. 그러면 얘가 좀 복잡하게 생겼으니까 그냥 한번 t라고 한번 생각해 봐봐. 그러니까 에프티라는 거지, 그치? 그럼 에프티를 뭐, 미분하면 뭐가 되겠어? f't가 되겠지. 그치? 근데 우리가 지금 x에 대해서 미분하고 있는데 그냥 t 가지고 대충 이렇게 미분했잖아. 근데 이게 x가 아니잖아, 그치? x가 아니라 t에 대해서 한 건데 t라고 치환한 얘를 보니까 여기에 x가 들어가 있지. 그래서 미분하면은 f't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여기 ax 플러스 b, t라고 치환한 요 부분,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한 a, 이거 a, x에 대해서 미분하면 a 나오지, 그치? 그 미분한 값 a를 여기에다가 곱해주는 거야. 그래서 a 곱하기 f't가 ax 플러스 b니까 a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에프엑스면 그냥 f'x인데 미분하면, 근데 x가 아니라 좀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x라고 치고 미분한 다음에, 그러니까 t라고 치고 미분한 다음에 그 t라고 친 걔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걸 곱해줘야 된다라는 거지. 자, 비슷한 건데 요거까지 보고 얘를 한번 보자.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만약에 얘가 x라고 생각해봐봐. 자, x라고 생각하면 x의 n제곱이니까 미분하면 뭐가 돼? n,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자, 얘를 만약에 t라고 생각하면 t의 n제곱은 미분하면 뭐가 돼? n, t에 대해서 미분한다고 생각하면 n 곱하기 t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겠지. 그치? 근데 t가 요거니까 요걸 다시 쓰면 n 곱하기 t가 에프엑스, 에프엑스였으니까 에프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얘를 일단 미분하면 요거 앞으로 곱해지고 n 에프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요렇게 된다는 거야.
그렇긴 한데 그건 요거가 요게 x의 n제곱일 때 요렇게 하는 거잖아. 근데 이게 x가 아니잖아, 그치? 이게 x가 아니라 좀 다르게 생겼어. 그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얘를 다시 x에 대해서 미분한 f prime x를 곱해야지 미분이 된 거야. 그래서 첫 번째 건 두 번, 첫 번째 거든 두 번째 거든 둘 다 어쨌든 x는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그걸 x에 대해서 미분한 걸 다시 한번 곱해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걸 보면 얘를 이걸 갖다 t라고 생각하면 사 티의 세제곱이지. 그래서 사 얘의 세제곱이야. 근데 얘가 x가 아니기 때문에 얘를 미분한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를 다시 한번 더 곱해야 되는 거지.